네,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현재 대한적십자사 총재 유중근입니다. 제가 총재를 맡은 것은 2011년 10월이니까 지금 벌써 2년이 넘어가고 있습니다. 여성으로 첫 총재가 됐다는 것으로 많은 분도 놀랐지만 저 자신도 놀란 시간이 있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삼성 미래전략실에서 커뮤니케이션 업무를 맡고 있는 이인용이라고 합니다. 제가 1994년에 처음 예수님을 영접하게 됐으니까 이제 20년 조금 안 되네요. 하나님을 믿게 된 이후에 그런 저를 돌아보면은 아, 그때 내 삶이라는 거는 겉보기에는 어땠을지 모르지만은 참 안타깝고 답답한 삶이었구나 하는 이제 그런 생각이 들고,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CGNTV의 대표를 맡고 있는 유재건 장로입니다. 크리스찬 CEO들을 만나서 제가 대담하면서 방송을 진행하다 보니까 말할 수 없는 고민과 초조함과 스트레스 때문에 어쩔 줄 모르는 분들, 대부분의 그런 CEO들은 한쪽에 주님을 붙잡고 교회에 나가지만 다른 한쪽 손에는 세상 명예와 부귀와 그리고 인기 그리고 자녀들에 대한 욕심 이런 것들이 한쪽 손에 많이 있기 때문에 몸에 병이 날 정도로 고심하고 스트레스를 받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외람되지만 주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십시오. 세상 다른 것으로 대체할 수가 없습니다.
일에 집착하지 않는 어떤 자유와 여유를 주신 것은 그분이 주인이고 나는 심부름을 하는 사람이다 라고 생각해서 어떻게 하면 잘 들을 수 있을까? 어떻게 심부름을 잘해서 적십자에 하는 일에 저는 느낄 수 있는 하나님 은혜가 보일 수 있을까 하는 게 지금 현재 저로서는 제가 가진 비전입니다.
예수 믿기 전에 유교적인 가치로 훈련된 제 모습과 예수 믿은 뒤의 모습이 겉으로 드러난 거는 큰 차이가 없었을지 모르지만은 저는 알거든요. 가장 큰 차이는 하나님을 만나고 난 뒤에 제 안에 있던 자기의, 제 안에 자기의가 있다고 하는 것은 참 피곤한 삶이거든요.
이 변호사 시험에 자꾸 떨어져 가지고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하나님, 왜 제가 자꾸 떨어집니까? 제가 시험만 보면은 150명쯤 되는 이민교회에서 유장로 붙게 해달라고 모두 기도하는데 또 떨어지면, 구해도 응답을 받지 못할 때는 다시 한번 네가 구한 것이 네 욕심과 세상 명예 또 세상의 자랑을 위해서 기도한 것이 아닌가 생각해보라, 이렇게 말씀을 주셔서.
굳어지지 않고 또 집착하지 않고 자연스럽게 하나님 따라가면서 생명을 받을 수 있다는 것을 저는 느끼고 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여기까지 올 수 없었을 것 같습니다.
나를 통해서 이분들이 예수님을 만나게 된다면 얼마나 좋을까. 그렇다면 내가 그런 예수님의 모습을 얼마나 이분들에게 내가 전할 수 있고 보여드릴 수 있을까.
행복은 쫓아다니면서 찾으려면 자꾸 도망가기 때문에 우리가 맡은 바 하나님이 주신 소명을 잘 감당할 때 행복이 따라온다. 저를 이 땅에 보내신 목표대로 심부름 잘하다가 하나님 나라에 가면은 아, 그동안 수고했다, 잘했다 이렇게 안아주실 하나님을 믿고 오늘도 열심히 뛰고 있습니다.
나는
크리스찬
리더십입니다.